안녕하세요. 조영근입니다. 잘 사는 사람들, 성공한 사람들은 도대체 어떤 사람들일까요? 운 좋은 사람들일까요? 재주가 뛰어난 사람들일까요? 우리나라를 비롯한 동양권에서는요, 운칠 기삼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재주나 기량이 삼이면 운이 칠이라는 얘기죠. 컬럼비아 대학교의 명강의로 유명한 마이클 모부시는요, 여러 연구를 종합한 결과 세상의 모든 성공은 운과 기량의 결합으로 탄생한다고 주장합니다. 운이 중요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는 운 좋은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한때 아이들 사이에서 유행했던 얘기입니다. 내 꿈은 재벌 이 세인데 우리 아버지가 도통 노력을 안 하신다. 유머죠. 자, 그렇다면 재벌 이 세는 운 좋은 사람들일까요? 그럴 수 있죠. 그러나 예로부터 부자 삼 대 못 간다고 했고요. 지금은 부자가 일 대 가기도 힘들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재벌 이 세도 운 좋은 사람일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반대로 평범한 사람도 얼마든지 운이 좋아질 수 있다는 얘기죠. 운은 움직이는 것이니까요. 운이 좋은 방향으로 움직이면 행운이죠. 나쁜 방향으로 움직이면 불운이죠. 그래서 우리는 행운 쪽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운을 잘 운전해야 됩니다. 이것이 운 관리입니다. 운은 관리의 대상입니다. 따라서 운은 실력입니다. 어, 지금 중국의 최고 갑부 중에 한 사람인 알리바바를 만든 마윈은요, 타고난 운이 아니라 운을 만들어서 성공한 사람입니다. 그는 고등학교 때 평범한 학생이었습니다. 단지 영어에 능통했죠. 당시 중국에는요, 이양이라는 사람의 미친 영어, Crazy English가 유행했습니다. 그는 영어를 잘하려면 두려움을 떨쳐버리고 큰 소리로 영어책을 읽어대라고 주장했었습니다. 마윈은 이 리양의 두려움을 떨쳐버려라 이 말을 가슴속에 고등학교 때부터 품고 다녔다고 합니다. 그래서 두려움을 떨쳐버리고 지나가는 미국인이 있으면은 쫓아가서 영어로 접근을 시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영어에 능통하게 된 것이죠. 그런데 대학 입시에 떨어졌습니다. 대학 입시에서는 평균을 보기 때문에요. 대학 입시에 떨어지고 이 일 저 일을 했는데 원래 그가 하고 싶었던 일은 외국인들이 많이 오는 호텔 종업원이었습니다. 그런데 호텔 종업원으로 퇴짜를 맞았습니다. 이유는 키가 작아서였습니다. 그의 알려진 키가 백육십이 센티미터 정도는 되는데 그 정도면 충분하지 않나요? 농담이지만 저는 그보다는 큽니다. 그리고 재수했는데 또 수학 때문에 떨어졌고 삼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대학 갈 만한 성적이 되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항저우 사범대학 영어과가 정원 미달이었습니다.
마윈에게는 행운이었죠. 그래서 그 대학에 가서 그야말로 고기가 물을 만난 듯이 열심히 공부를 했고 우수한 성적으로 대학을 졸업하고 다른 대학에서 영어 강사 생활을 꽤 오래 했습니다. 영어 강사 생활을 하면서도 그는 끊임없이 무역하는 사람들과 교류하면서 사업에 대해서 관심을 가졌고 통역회사까지 차렸고 나중에는 관광 가이드를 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천구백구십오 년 미국에 나갈 기회를 얻게 됩니다. 미국에 가서 그가 처음 접한 게 인터넷입니다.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돌아와서 곧 바로요. 머무르지 않고 망설이지 않고 바로 홈페이지 제작회사를 중국 최초로 만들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기꾼이라고 했고 어떤 사람은 미쳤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구 년에 자기 아파트 방에서 열여덟 명의 동업자를 모아놓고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그게 그 유명한 알리바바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에 미국 나스닥 증권시장에 상장을 했고 대박이 났죠. 최고의 갑부가 됐죠. 그 이후로 알리바바에 대해서는 여러분 아신 대로입니다. 지금 알리바바는 세계적인 기업인 구글과 아마존과 맞먹는 회사가 됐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알리바바의 마윈이 타고난 운이 아니라 운을 만들어가는 그 과정을 통해서 유추해 볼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즉, 운을 만드는 방법이요. 운이 따르게 하는 방법 세 가지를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가 밖으로 나가서 부딪히는 것입니다. 일단 안에 있으면 안 됩니다. 나가야 됩니다. 그곳이 어떤 곳이 됐든지요. 문제가 있는 곳, 기회가 있는 곳은 다 밖에 있습니다. 현장에 있기 때문이요. 그래서 나가서 부딪혀라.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요, 강점을 키워야 됩니다. 당시 상황에서 마윈에게 강점은 영어였습니다. 강점을 키우면 운이 따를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세 번째는 의욕이 있습니다. 운은 의욕이 있는 사람한테 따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의욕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동기부여에 대한 책을 읽고 동기부여 강의를 듣고, 그리고 때로는 의욕 있는 척 노력하면서 땀을 흘리면서 의욕을 만들기도 하지 않습니까? 방법은 다 다르지만 우리는 그냥 그대로가 아니라 끊임없이 의욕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해야 됩니다. 오늘도 의욕을 만드는 노력을 하면서 하루를 시작해 보시는 게 어떨까요? 감사합니다.